해요. 아이롱하면 얘 원리는 이제 뿌리부터 만다는 거. 근데 아이롱은 제일 약한 열로 1분도 안 걸리죠. 그러니까 손상이 훨씬 적어. 아이롱하면 모발이 더 반질반질해.
안녕하세요, 라이언입니다. 오늘은 아이롱펌을 30년 동안 하셔서 많은 분들이 믿고 찾아오는 그곳 은정헤어스튜디오 마곡역점을 다녀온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예쁜 미니 수족관이 있어 아이롱펌하며 즐길 거리가 가득했던 미용실 지금 소개합니다. 매장은 마곡역 4번 출구에서 도보로 3분 정도 걸어가면 보이는 위치에 있었어요. 매장에 들어가니 수족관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다양한 종류의 물고기들이 가득한 곳을 볼 수 있었는데 어항은 모두 사장님께서 수작업으로 만든 거라고 합니다. 은정헤어스튜디오 마곡역점을 많이 찾는 이유? 바로 수작업으로 진행되는 아이롱펌을 가성비 있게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아이롱펌은 열펌의 일종으로 세팅펌과는 달리 뿌리 볼륨까지 넣을 수 있어 짧은 머리에도 가능한 펌인데요. 평소 가늘고 힘없는 모발과 숱없는 사람에게 적합한 펌이라고 합니다. 원장님께서는 30년 동안 아이롱펌을 전문적으로 하고 계셔서 빠르게 손질해 주신다는 소문을 듣고 기대를 안고 아이롱펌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먼저 2달 동안 자르지 않은 머리를 손질해 주시고 본격적으로 연화, 환원 작업에 들어갔어요. 일자로 만들어진 머리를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컬감과 볼륨감을 만들어 주셨어요. 볼륨을 먼저 만들어 주신 뒤에 차분하게 하나하나 펴주시는데 머리의 변천사가 눈에 띄게 바뀌는 게 보이시나요? 뿌리 볼륨을 살려주는데 좋은 역할을 하다 보니 결과물도 마치 드라이를 하고 나온 것처럼 윤기가 흐르면서 탱글한 볼륨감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원장님의 정교한 손기술로 앞머리와 밑머리는 컬을 넣어주고 옆과 뒷머리는 아이롱으로 차분하게 눌러주는데 자연스럽게 연출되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꾸안꾸 느낌으로 자연스러운 쉐입이 들어가고 유지도 오래된다고 하는데 일반 펌에 비해 유지기간이 약 2배는 길다고 합니다. 두피 자극과 모발 손상은 적고 자연스러운 디자인과 윤기 넘치는 컬감을 유지하는 펌을 하고 싶으시다면 마곡역미용실 은정헤어스튜디오 마곡역점 꼭 방문해 보시길 강력 추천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